다리우스 버프랍니다.
아, 근데 버프 먹을 만도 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사기는 아니잖아.
Q 회복량 증가, E passive 방관 증가.
회복량 증가에 방관을 증가한다고? 그것도 좀 큰, 크네?
오른은 뭐 없어.
오른이요? 보여드려요? 이놈들 또 검사해봐야겠다. 고쳤나? 아니 고쳤겠지. 이제 이제 고쳤겠지. 오케이! 야, 안 고치, 언제 고칠 거야 근데 진짜? 야, 안 고칠 거야? 그러면 그냥 쿨감을 붙여줘 그냥. 아, 자, 챌린지 찍는다. 어? 챌린저 찍어? 안 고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여주자.
이번에 일라오이 다리우스 카밀 버프 먹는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근데 지금 이번 시즌에 일라오이랑 카밀이 진짜 망했거든요? 왜냐면 지금 top이 협곡이 넓잖아. 카밀은 벽이 너무 넓어져서 와이어를 꼽을 데가 없어. 너무 멀어져가지고. 그래서 망했고, 일라오이도 협곡이 넓어지다 보니까 촉수가 두 개 이상 이렇게 못 때린대. 심지어 카밀은 또 심파자도 뺏겼기 때문에 뭐 걔는 이해돼요. 근데 다리우스? 다리우스가 그렇게 안 좋았나? 어? 야, 티모다, 티모! 어, 티모 처음 만나봐.
티모 요즘 엄청 좋다는데.
요새 탑 에이피 다쌤.
오케이. 제가 유튜브에서도 제가 거의 최근 영상을 올릴 때마다 강조했던 아이템 있죠. 그리고 이번 LCK 개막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에이피 방템에 고트가 있다는 것을. 그거 가면 이기지 않을까? 핵이라고? 티모 아기가 사기라고? 아하이 뭐 들어오라 해. 티모를 만났을 때 최상의 판단은 이것이다. 대회 보셔도 아시죠? 지금 프로분들도 대회에서 에이피 방템 갔을 때 탱커 기준 one pick. 제가 프리시즌부터 이거 되게 좋다 했잖아. 티모는 항심님만 아니면 다 이긴다 마인드입니다. 내가 항심님한테 옛날에 그, 아, 티모 자빠비죠 했다가 항심님 만나서 개털렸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봉풀주보다는 콩콩이를 많이 기용하려고 합니다. 부특성 때문에. 전 시즌에는 어차피 top에 갱도 안 오고 그냥 시간 죽이는 라인이었잖아. 근데 이번 시즌에는 좀 주도권이 중요하니까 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티모 같은 거는 스킬 샷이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Q를 맞히느냐 못 맞히느냐 싸움이 큰 것 같아요, 오른은. 이게.
맞았죠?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 오른은 저 기둥이 끝나갈랑 말랑 할 때 이 스킬 갈기면 저게 기둥이 안 사라지거든? 방금 그걸로 딴 거죠. 근데 웬만한 팀원은 진짜 막 진짜 항심 형님급으로 막 진짜 막 오키도키오 하는 거 아니면 사실 아닌가? 내가 이걸 아직 이 아기를 내가 안 맞아봐서 그런가? 이게 그렇게 세다고? 뭐 아파봤자 티모 아니야? 솔직히 Q 맞추기 좀 어렵긴 하거든요. 티모가 빨라가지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상대가 나를 때리러 올 때 Q를 날리면 그나마 맞추기 그나마 나아요.
라인전 안 죽기만 해도 티모가 털리는 구도라서.
맞아요. 공공공 해도 티모가 후반에 안 좋아. 그리고 우리는 탱커잖아? 우리는 탱커기 때문에 후반에 그냥 케이닉 루컨 가가지고 버섯 다 밟으면 돼요. 그리고 라인 푸시 오른이 더 좋아가지고 공허 유충도 유리하고요.
형님 탑베이는요?
그럼 이제 여기서 나올 단골 질문 나와야지. 형님 탑베이는요? 이제 가불기 나와야지. 출근해야지. 형님 그럼 탑베이는요? 몰라 임마! 나한테 물어보지 마. 탑베이는 그냥 오면은 어? 어서 오십시오 하고 이제 게임 꺼. 그냥 게임 나가. 맞지?
탑바루스는?
탑 바루스는 이번 시즌 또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피 바루스도 케이닉 루컨 가면 내가 보기에는 할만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케이닉 루컨이 말이 안 되는 아이템이라 생각했거든요. 설계가 진짜 오랜만에 좀 성능 좋은 탱커 에이피 방템 나온 것 같아요. 아쉬운 점 딱 하나, 쿨감 없다 정도. 쿨감 있었으면은 뭐야 이거? 너 뭐? 어? 티모야, 티모야, 너 이거 뭐야? 티모야? 티모야? 신모야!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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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code.
어우,
Code.
어우, 어우.
Two, three, yes, sir.
<laughs> 아 진짜.
Two, three, four, duty.
어, 어!
Armed four, two, three, three, four.
아! 아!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imo.
아! 저리 가! 아!
패배.
어, 맨날 첫판 지네 이거. 연습 게임 부활했는데? 나 진짜 거의 방송 사 연속 지금 첫판 지는 것 같은데? 아니? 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강하다고 했던 모데카이저. 드디어 나도 모델 한다.
오른으로 모데 할만하지 않나요?
솔직히 말해서 궁극기 씹으면, 진실의 방 모션 보고 씹으면 괜찮지. 할만하지. 모데가 그렇게 세다고 하더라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모데 하나 맞아보자. 얼마나 센지. 모데 좀 뭔가 느낌이 좀 뭔가 있는데? 뭔가 보법이 좀 다른데요? 모데 장인인가? 하지만 고춘이의 보법? 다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멸이 없네요. 점멸이 없으면 딜교 잘하면 잡을만도 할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케! 노련합니다. 점멸이 없죠? 점멸이 없기 때문에 이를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모데카이저도요, 생각보다 극 초반에 좀 약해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오른이 생각보다 초반에 좀 세요. 은근 세가지고. 어, 그래도 유충 먹는 거 너무 좋죠? 나이스. 그래도 모데카이저면은 밤에서 멈추고 루컨 가야겠죠? 어라? 오, 모데 형님 느낌 있네. 왜냐면 저게 끌자마자 딱 궁 쓰는 게 좀 약간 콤보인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야,
내가 모데하는 사람이라 라인전 끝까지 보고 싶네.
그 전에 우리 팀이 선행을 올리지 않을까요? 게임이 오래 갈 것 같진 않은데. 모데카이저는 오른이 W 빠지면은 빼야 돼요. 왜냐면 W 빠지면 그게 궁 받거든요. 궁 받거나 아니면은 이거 손길 끌러와가지고 W를 좀 신중하게 써야 돼요. 지금 Q 빠졌으니까 쓸만하죠? 지금 상관없어요. 모데 Q 빠졌으니까.
근데 루컨 쉴드 진짜 빨리 돌긴 하네요.
에, 루컨실도 진짜 빨리 돌죠. 이거 하면은 오백오십 정도 막아주기 때문에 진짜 할만해요. 어차피 뭐 마나도 마순팔 있으니까 빨리 차거든. 안 달잖아. 모데 요즘 에이피템이 세가지고 다른 에이피 방템 올려도 다 뚫려요. 이게 희망이지. 이제 케니 루컨이 지금 또 리필 됐고. 원래는 이제 내가 대자연 같은 거 약간 꾸역꾸역 올려도 피가 조금씩 달거든요. 계속 가랑비에 옷 젖듯이. 모데도 지금 답답해. 만약에 게임이 반반이었잖아. 그 모데 답답했을걸? 근데 이제 아래가 이미 게임이 끝났으니까 모데가 지금 여유로운 거지. 솔킬 초반에 따여도. 아, 그리고 이게 미니언이 안 터지네 여러분들. 이렇게 씹으면 돼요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어, 이게 원래 집중하면 씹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모데카이저 모션이 커가지고 생각보다 할만해. 아, 더럽게 재미없네 진짜. 상대팀 한 명 안 나가나? <laughs> 여기서 잘하면? 나 잘하기 너무 힘든데? 이 난이도가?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직 모른다! Top 차이, top 차이! 와, 케이닐루컨 미쳤다! 여러분들 보이세요? <laughs> 야, 이거밖에 안 까였어! <laughs> 야, 이거라니까 진짜로? 쉴드 칠백육십! 이거 봐봐. 금방 또 리필. 이, 이 리필이 은근히 짧다니까? 나 우통도 안 들었어. 저 우통도 안 들었는데 이 속도가 나온 거야.
진실의 방으로.
야, 니가! 아니, 니가 그거 빨려가면 어떡해, 바보야! 야! 아니, 아니! 어! 아, 리신아! 아니, 니가! 어! 야! 아니! 와! 아, 어! 내가 가야지! 내가 가서 그거 씹어야지!
패배.
아! 아! 아, 범인이 여기 있었네! 똥과 오줌 뭐야, 이거? 그래도 야, 전판! 그래, 오케이. 졌지만, 이게 해결책이야. 모데카이저나, 내가 보기엔 럼블도 이거 좋을 것 같아. 그냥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저런 애들 상대로? 좀 hard 에이피 있잖아. 모데카이저는 궁 맞았을 때 케이니 루컨 들고 있으면 그 궁 끝날 때까지 무조건 생존해주고 좋은 것 같은데. 무조건 진짜 그냥 좋은데? 그냥 이거 가면 될 듯? 아니? 오케이! 오케이! 왔어. 일로 와. 너, 너, 너 아까 재밌었지? 너 일로 와봐. 여기, 여기 한번 앉아봐라, 한번. 어, 여기 한번 앉아봐. 존모야, 너. 넌 죽었다, 진짜.
또 몰락팀 오면 어떡하시려고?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 정글이 에이디라 이건 에이피를 갈 수밖에 없어. 이건 에이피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티모 확 찍고 지옥 가겠습니다.
노력은 가상했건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인베 개쎄. 오, 개머리행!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좋구요. 우리 인베 개쎄거든, 진짜. 왜냐면 노틸러스의 탈리아의 드레이븐의 이거 노틸 오른이면은 진짜 개센 거야, 이거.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터! 깜바레!
아군이 당했습니다.
팍! 아이, 왜 굳이. 아, 이건 또 뭐야? <laughs> 야, 오른이 콩콩이고 티모가 착취인데? 버그인가? 룬이 바뀌는 버그가 있나 혹시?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거 티모가 미친 척하고 플래시 평 Q 점화 박으면 좀 위험하거든요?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
그렇지. 콩콩이 아파요. 가랑비에 지금 옷 젖고 있죠?
건 녹여야.
적을
컷! 뭐야 이것도! 오씨. 일로와. 야, 너 에이피 티모지 일로와. 너 한번 잘 만났다 이놈. 어? 아 그래, 아까 그 몰락 티모가 진짜 반칙이었다니까. 티모는 원래 그 악인가 뭔가 그 리안드인가 뭔가 가야지. 그게 티모잖아. 이게 진짜 유기농 티모지. 그렇지 콩콩이. 너무 달아 콩콩이. 티모 아마 집 갔을 거야 근데. 어. top 차이죠 여러분들. 티모는 지금 이제 top에 왔네. 이러면 이거 챙겨주면서 fucking top 차이가 맞죠. 그 다음에 승자의 열매까지 느긋하게 먹어주면서 top의 품격을 높여주고요. 로아 고추리 콤보 그냥 빵스! 아 빵스 빵스 빵! 뚱땅 빵스 뚱땅 빵스 빵스! 컷! 어, 어 뭐야 이거. 어, 돈이 아 돈이 너무 아 돈이 많았네. 야씨. 점화? 와 점화 개사기. 오케이 어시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시 주세요. 정글에게 킬을 양보하는 남자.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들 티모 이미 힘을 잃었어요. 티모는. 아 이제 나오네. 음 오케이. 이러면 그냥 케인이 루컨부터 가보자 한번. 원래 바미에서 케인이 루컨 갔었는데 이게 케인이 루컨을 가면 저게 티모 버섯을 내가 다 밟고 다닐 수 있거든요. 어 아기 티모가 아니라 안녕 안녕 우리 뿡빵뿡 아기 티모 안녕. 배방구 마렵네요. 반갑. 설마 야랄도.
와, 진짜 뭐해? 뭐 하는 건데?
왜? 뭐요? 킹쩌라고. 왜? 불만 있어? 잡았잖아! 잡았으면 됐지. 야 여러분들 요즘에 웃을 일 없잖아. 여러분 웃으라고 한잔 하라고. 진짜 이제 진짜 할게요. 이제 진짜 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진짜 일로와! 벌레카! 빠빠빠빠 벌레카!
벌레컷 괄호 열고 정글을 부르며
응, 공허유충 나 때문에 먹었죠? top 차이죠?
댐을 세워야겠어.
형 왜 말을 제대로 못해? 형이 부끄러워.
몰라. 아까 삼 연패 당하고 지금 마태이가 갔나봐. 괜찮아, 이기면 추억이야. 근데 근데 이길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실수 일리 없거든.
정글 차이 이렇게 심하면 이겨요, 여러분들. 이게 요즘엔 정글 노름이라 가지고 사실 이게 게임이 안 좋으면 내가 이렇게 못 웃는데 상황이 진짜 좋긴 해요. 여러분들 전라인 다 이겼어요.
전라인.
전라인, 예, 전라인이요. 포탑 방패 지금 한 개 깠죠? 새거죠, 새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엎질러진 물인데 뭐.
여기까지. 더 말씀드려야 돼요? 더 말씀드려요? 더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아까도 솔킬 땄어요, 저. 어, 아닌가? 여러분들 아까 제가 솔킬 한번 땄죠?
음, 체리 맛있다.
<laughs> 티모야 어쩌면 좋아. 티모야 어쩌면 좋냐. 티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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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모야. 티모 했으면 갱킹 당해야겠지? <laughs> 근데 이게 당연해요. 왜냐면 상대 티모고 우리 top 오른이면 공짜야. 저를 키워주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 킬 먹으러 오는 거예요. 여기서 작쇼하면 되겠다. 이렇게 좀 티모, 모데, 럼블은 케이닉, 작쇼 약간 요런 쪽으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하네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내 생각에는 탈리아가 아우리타 모른 가지고 티모한테 뭐해 진짜 답답하네 풀어줘야지 하는 것 같은데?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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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았죠? 아닌데? 아닌데? 또 잡았죠? 아닌데? 아닌데? 또 잡아! <laughs> 벌레카!
승리.
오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잖아 그냥 게임이. 아, 뭐 딜량도 이 정도면은 뭐 원투펀치, 쓰리펀치네, 쓰리펀치. 왜냐면 이게 저도 콩콩이라 가지고 알게 모르게 많이 넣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고민인 게 이번 판에 약간 바미를 건너뛰고 케이니 루컨을 최대한 빨리 뽑았거든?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이런 애들 상대로 솔직히 hard 에이피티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던 모데, 럼블, 티모 볼베. 볼베도 에이피 진짜 개노답이거든요? 세다는 뜻이야. 제가 당해봐서 알아요. 이거 볼베 에이피 개세요 진짜. 대처가 안 되더라. 다이브 치는데. 이런 애들은 그냥 밤이 건너뛰고 똥신에 케이닉 루컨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웬! 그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케일은 모르겠다. 하이브리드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신지드, 뭐 세주, 자크, 마오 이런 애들은 그냥 밤이 작쇼 가셔도 됩니다. 얘네들은 그냥 무난 에이피니까 탱커는 무조건 이게 좋고, hard 에이피 어떻게 가냐면 도란방패, 똥신, 케이닉, 루컨 그냥 이렇게 밤의 부시 좀 건너뛰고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
케넨도 케이니.
케넨도 근데 내 빌드 보고 몰락검 갈 수도 있어서 이건 좀 심리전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제가 첫판 에이디 티모 만나서 그냥 능욕 당했거든요. 그래서 케넨, 티모, 케일은 간 봐야 될 것 같아.
바미에서 보고 에이디 태불방 갈지 에이피 태불방 갈지 고르는 건가요?
에이피 태우방은 가지 마세요. 진짜 개구려. 에이피 태우방으로 진짜 하나도 못 버텨. 마법 쉴드 있지? 이걸로 버티는 거야. 솔직히 이거 오고 그냥 순수 마법 저항력은 다 뚫려요. 아기랑 리안드리가 좋아서 진짜 세. 지금 에이피 애들이. 케이닉 루컨 아니면 아 못 버텨. 대회에서도 나왔어. 그 top 가는 형님들이 에이피 방템으로 다 케이닉 루컨 가더라. 그래서 약간 에이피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잖아. 특히 이 세 명. 이 세 명이 어렵다 했어. 뭐 댓글이나 생방송에서도 럼블 모데 티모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가십시오. 도란방패, 똥신 루컨, 그 다음에 뭐 쿨감신, 작쇼, 태불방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티모, 럼블은 콩콩이, 모데는 착취, 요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면 생각보다 수월합니다. 이길 수도 있어요. 최악 일 코 에이피 태불방, 이 코 끝없는 절망, 헤르메스 윙 펑 패배.
패배.
대회에서 이게 나오긴 나왔거든요, 절망이. 근데 사 코어로 갔어. 우디르 하시는 분이었는데 근데 기억나.
개리 형님 다음 패치 때 룬 파편이 바뀌는데 형님 뭐 갈 거예요?
룸파편은 바뀌고 해볼게요. 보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오른의 모든 것 차근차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